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랩 김남 기자입니다. 올해부터는 그동안 바이커즈랩 유튜브 채널에서 다루지 않았던 브랜드들도 소식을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올해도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우주 뉴스입니다. 하우주는 중국 현지에서 21년째 판매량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중국의 모터사이클 제조사입니다. 하우주 국내 공식 수입사인 다빈월드는 2025년 국내 판매율 탑3를 목표로 설정했습니다. 올해에는 ABS와 TCS를 장착한 125cc급 스쿠터인 UFR 125와 ADX 125를 출시하고 쿼터급 크루저인 TR300 플러스까지 국내 시장에 도입할 예정입니다. 향후 추가되는 하우주 소식도 바이커즈랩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혼다 코리아는 2025년식 X-ADV를 출시했습니다. 2025 X-ADV는 헤드라이트와 front fairing 디자인이 변경됐고 cruise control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이 밖에 dual clutch 트랜스미션, 전자식 스로틀, 5가지 riding 모드, smart key 등의 전자장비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색상은 gray, black, yellow, white 등 4가지이며 출시 가격은 1,680만원입니다. 야마하 소식입니다. 야마하의 공식 수입사인 한국모터트레이딩은 지난 1월 16일 봉천동 본사에서 YZF R9 언박싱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YZF R9은 본격적인 스포츠 세팅을 갖춘 슈퍼스포츠 모터사이클로 기획됐습니다. 브렘보 스틸레마 캘리퍼, 조절 가능한 가야바 서스펜션, 6축 IMU, 차체 제어 시스템까지 모두 탑재합니다. 국내 출시는 4월 예정이며 출시가는 1,900만원 미만으로 보여집니다. 네 번째 소식도 이어서 야마하 소식입니다. 한국모터트레이딩은 지난 1월 18일 서울 용산 드래곤시티 호텔에서 2025 야마하 딜러 컨퍼런스를 진행했습니다. 야마하는 올해 출시할 주요 신차로 NMAX 125, NMAX 155, XMAX 300, YZF R9 등을 소개했습니다. 또한 이날 행사에 참가한 야마하 본사 사업본부장인 히구치 타케스는 한국에서 유로5 플러스 인증 문제로 제품 공급에 차질이 있었지만 본사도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함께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마지막 짤막한 단신입니다. 레고 코리아는 1월 16일 레고 테크닉 시리즈가 있죠. 레고 테크닉 두카티 파니갈레 V4S 모터사이클 제품 번호 42202를 출시했습니다. 총 1603개의 brick으로 정교하게 설계된 파니갈레 V4S는 handlebar, 서스펜션, 체인 등의 부품이 실제로 움직이며 기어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27만 9,900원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2025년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